나 여기 갈게, 난 여기 갈게. 애쉬 그쪽 잘 막아라. 오케이?
이쪽에도 한 명.
네, 이쪽 한 명. 로비 이쪽.
돈 걸린다.
하나 더 있지롱, 이 개새끼야. 하나 더 있지롱.
응, 꺼져.
IQ.
이쪽에 한 명, 이쪽에 한 명.
드론 지금 폭발점 A 들어갔어요?
머리 바로 앞에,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창문.
아, 예, 여기, 이 뚫었어, 이 뚫었어.
바로 앞에 창문? 2층?
아, 예, 2층, 2층.
어우, C4. 빵.
로드 소총 어떻게 될 건데?
아따.
씨.
아! 아.
어디요?
위에 있어, 위에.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두 마리,
아, 이거 핑차 때문에 계속 지네.
어허, 영 힘을 못 쓰네.
정면 두 마리, 정면 두 마리. 뭐야? 어디 갔어?
일로 오지 마세요, 일로 오지 마세요, 일로 오지 마세요, 일로 오지 마세요.
양각이다.
아, 깜짝이야, 여기 있었구나.
일로 오지 마세요, 일로 오지 마세요.
아, 이게 상태가 좀 병신이거든?
2층에, 2층이 아니야, 1층에 있는데요, 셀지?
슬래시 2층?
오케이.
앞에 3명이나 있어.
앞에 두 마리! 더 있어, 더 있어.
아, 아이고야. 아, 아깝다.
까비.
저건 좀 깝이다. 한 명 더. 뒤에.
알아! 보라!
불어!
왼쪽 사운드 누워있어, 누워있어.
부상이네?
응, 부상이야, 이 새끼.
땅이야. 아, 오케이.
1대1이다.
일로와!
그 defuser가 어딨지?
옳지, 옳지, 착하다, 착하다.
Defuser가 어디요?
여기 H 쪽에 있을 거야. 이쪽에 있을 거야.
이 새끼, 이 친구.
이쪽.
A 있어요, A 안에. A 안에 있어요.
잠깐. 잠깐만.
Nope. <laughs> Nope.
저리가, 저리가.
Nope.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착하다. 이래야지.
왜 저래, 왜 저래?
뭐하니, 이 친구야?
뛰어 있나, 잠깐만.
<laughs> 일로와. 시간 끌면 니가 불리해, 이마. 어쩔 건데, 너.
설치한다, 설치한다. 그냥 쫓아가요, 계속.
해봐, 해봐, 해봐.
계속 쫓아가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돌아야 돼. 이렇게 돌아야 돼.
Nope.
한번 뜯어.
Nope. 오!
왜 이렇게 돌으십니까? 아이고. 아이.
이게 정면샷 맞는다고? 뭐지? 아, 봐봐.
위지 뺑을 도는 걸 장면했음.
뭔데? 아, 뭐야. 한 바퀴 돌았네?
<laughs> 360도로 돌아왔는데?
방패 풀려고 했는데?
빙글 도는 걸 잘못 돈 거야.
아유, 피겨 스케이트인 줄 알았잖아요.
아, 방패 풀려고 했는데 뭐지? 돌았네? <laughs> 방패 풀려고 했는데 그냥 돌았네?
뭐야, 그것도 막았나?
몰랐죠?
오이.
어? 오인큐, 수급이요.
오잉.
Get out.
오잉, 오잉.
아, 뭔데?
아, 나 또 허공샷 맞았어. 짜증나, 진짜. 아, 허공샷 좀 고쳐라.
<laughs> 아, 그래.
아니, 뭐, 빈 공간 쏜데 자꾸 헤드를 맞았대.
뭐야, GIGN으로 멀티플레이 3회를 플레이했죠.
총알이 갑자기 직진하다가 오른쪽 갔다고요.
야, 진짜 뭐, 원티드 다니고.
원티드.
총알이 쫓아갑니다.
야.
아, 내가 싫어하면 다 나오네. 아, <laughs> 짜증나.
그래요. 아, <laughs> 요새.
요새,
아.
요, 킹 요새.
킹세, 킹세.
우리 위대하신 요새. 1층이네?
우리의 요새다.
1층은 구라 안 치고 존버 타는 게 개꿀재미.
지젠네 해야 한다고요.
아, 모르겠다.
응, 뚱땡이 세트?
아유, 비반 세트다.
나도 샷건 들어야겠구만. 나도 샷건
샷건 가지?
Shotgun?
들어야겠구만.
오케이, 콜!
Shotgun?
샷건.
시작해?
M8 치고 간다. <laughs> 잠깐만, 잠깐만.
오!
샷건.
왜 나만 찐따야, 이거?
어허.
<laughs> 나만 독일 샷건이야.
괜찮아.
당신 독일이
전부 다 펌프식이야. 전부 다 펌프식이야. 괜찮아.
어우야. 야, 이게 바로 나치 대항하는 영국이랑 프랑스인가? <laughs>
근데 문제는 대항하기도 전에 죽음.
오.
연합군. 연합군.
나치 대항, 나치 대항.
인정.
피자 한잔 먹고 시작해볼까? <laughs> 피자 하나 먹고 시작해볼까?
저리 가라, 이 바게트국이요.
응.
<laughs> 끔찍해라.
바게트도 한번 떼어줄게.
거기 독일 양반. 독일 양반 이거 바게트 빵 맛있다고. 허이 허이. 먹어보라고.
아, 정어리 파이 저리 가요.
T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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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y.
<laughs>
형차랑 같이 먹어보도 그래.
으악, 정어리 파이다.
아,
거기 독일이 자랑하는 맥주랑 이 바게트 빵이랑 같이 먹으라고.
아, <laughs> 일단 게임이나 시작하세요.
소세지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소세지
보고, 출발!
Go go.
아니,
바게트, 바게트,
여기다가 소세지 안에 넣으시면 됩니다.
I'm up.
바게트.
뚜루루루.
잘 먹겠습니다. 형님. 뭐야,
모두
뭐?
뭐야, 이건.
바게트는 줄서가.
너 뭐하냐? 너 뭐하냐?
또 반응 시켜.
반응 피자.
좋았다. 좋았겠다. 아이, 제목 빼요, 이거. 방패 설치할 거네. 난 몰라.
아유, 알겠어, 빼겠어.
알았어, 빼겠어.
철조망인 줄 알았는데. 아유,
응, 방패임. <laughs>
이럴 수가. 이렇게 통술 치시다니.
이제 시몬키 메탈 하면 되는 건가?
시몽키.
해보실?
오케이.
어?
응?
야, 러쉬, 러쉬.
응, 꺼져. 응, 꺼져.
무슨?
뭐지?
러시 조심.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쪽 사운드, 이쪽 사운드, 이쪽으로 온다. 이쪽 방 조심.
2층에 한 명 올라갑니다.
한 명.
트위치. 트위치 가요.
똥침 들어, 똥침 들어.
아이, 똥침이라니. 이게 무슨?
플래지 있음.
오케이.
왜 스위치?
똥을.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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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나이스.
똥침 들어가지고 잡았어.
우리 진입한다.
와, 기모띠.
<laughs> 여기 디퓨저. 여기 디퓨저 있어요.
오케이.
완벽.
여기 디퓨저 있어요.
알아, 알아. 반응해라.
내가 닥터 힐로 살려주려고 했는데 나가버렸어. <laughs>
<laughs> 그건 고문 아닌가?
닥터총 들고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나가버림.
그건 고문 아닌가, 오히려? 뭐야. 방타캠 한 명. 방타캠에 여기 한 명. 라이언.
커피.
안 오케이. 오케이, 로밍 돌아야겠다 이제.
씨!
오케이, 가라! <laughs> 가라!
이래야 친구야. 아, 안 돼.
No!
안 돼.
<laughs> 졸맛. 졸맛. 그리고 나는 이 작전을 실시한다. 핫, 세술.
이 양반아! <laughs> 이 양반아, 나를 믿겨 싸서 좋았어. <laughs>
핫, 세술. 뭐야. <laughs> 아.
자, 또 일로 완.
날 믿겨 싸서 좋았는가?
또 일로 완.
여기서 핸드폰 봐야지.
여기 살아.
<laughs> 야, 이거 먹힘.
아이, 제주도 양반. 날 버리다니.
조꿀맛.
안 돼.
자, 과연 상대는 이거에 반응해줄까? 아니면 어떻게 할까? 박작해 봐봐, 박작해 봐봐. 홀리 쉣, 홀리 쉣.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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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이거! 봤어? 봤어, 방금? 봤어, 방금?
나는 시원해.
안녕하세요.
속았어! 속았어!
어디 보는 건가? 자네 어디 보는 거지?
이것이 바로 전설몸, 전설몸.
속았어! 아, 저것이 전술이라는 것인가?
아,
전설.
자네 어딜 보는 건가?
나는 어디 보는 건가?
오늘 보신 단상입니다만.
아, 재밌다. 개꿀잼.
아이고, 나의 희생이 아주 큰 의미가 있었구만. 아주 좋았어.
<laughs>
아주 좋았어. 시체가 많았어.
젠장.
알켜야지.
아니, 예거의 엉덩이를 보고 죽음을 판단하다니.
<laughs> 아, 개꿀잼.
멍청한 녀석.
시체가 한 곳에 쌓여있으니까 의심을 했어야지.
예거의 엉덩이를 죽음을.
아,
아이,
지가 한가득해.
근데 전판 뮤트 누가 했어요?
그러게, 목을 쳤어야지.
저요.
죄송해요.
저요. 히오스인이었다고요.
<laughs> 죄송해요.
아이.
<laughs> 죽었어. 어?
아니, 네.
세이미로군.
아니, 제가 일부러 샷건 킬 안 하고 근접 킬 하려고 달려갔다가 애가 뭐하니?
카메라.
이러면서.
아!
아!
안 돼!
그는 갔어요.
꺼져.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착하다. 아! <laughs> 죽었어.
잘 가시오.
내 드론의 시향으로 다 알아챘다. 도망쳐. 이제 드론 죽으면 그 사람 팀킬할 거임. <laughs>
넬름, 넬름,
도끼비 아저씨.
어이구.
아이, 넬름, 아유, 아유.
어이구.
이걸 밀당질을 해?
아유. 군침이 도는구만.
이건 사형이다.
어?
<laughs> 개봐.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장난이.
뒤를 보니까 <laughs> 블리츠가 있는데 더 무서운데?
<laughs> 저 IQ인데요?
<laughs> 공포가 두 배였다는.
<laughs> 이제 상황 매김에 완벽했으려나?
카메라가 위에 있는 것 같은데요? 보니까?
2층?
발 앞에, 발 앞에, 발 앞에.
오우, 쉣.
한 명 더 있어. 아.
왔다. 오, double kill.
발 앞 두 명.
뭐야 이거?
Triple kill.
얘 뭐야?
해킹. 아, 나이스.
나이스.
카베 여기 있다, 카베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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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어디? 여기 닥터. 사이트 안에 닥터. 사이트 안에 닥터.
아.
아, 미친. 염병.
예병.
거의 닥터 있자. 닥터 보이지?
저기 저기 끝에 끝에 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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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트.
봤어. 봤어요.
푸시하쇼.
왼쪽 빠졌다, 왼쪽으로 왼쪽 빠졌다, 왼쪽 빠졌다. 빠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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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이제 레드 핑 없어, 레드 핑 없어. 빠졌어, 빠졌어.
이제 그쪽으로 올 거야. 매버릭 그쪽으로 올 거야.
갑시다.
헤헤헤. 히히 보이.
에이. 아, shit. Fuck
너 어디 갔니?
에이, 설치하세요,
너 어디 갔니?
you.
설치하세요, 설치하세요.
뭐야? Fuck you.
그냥 설치해. 오, 방탄캠 개꿀.
오지마 이 빨갱이 새끼. 오지마 이 빨갱이 새끼.
야, 아무래도 갇힌 것 같은데, 거기에? 그만에 계속 갇힌 것 같은데? 설마.
아니야, 여기 빠져나왔어 이제.
아,
잠깐만, 방탄캠 봐봐, 님들. 저거 손 꿈쩍꿈쩍거리는데? 뭐야?
에?
안 보여요.
어? 저 뭐야?
<laughs> 손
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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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거?
자꾸 꿈쩍꿈쩍거리는데?
너 뭐니?
움직이는데?
어?
봐봐, 봐봐, 봐봐. 움직이자, 움직이자.
오! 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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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저 페이크야, 페이크.
오, 띵따.
속임수다.
나이스.
속임수다.
저거 페이크였다.
함정.
야, 이 자식 이거 교활한 거 봐라.
왜
교활한 거 봐라.
야, 손놀림으로 유혹했어.
와, 닥터.
손놀림으로 유혹했어.
야, 이리 와. 이리 와. 응.
난 살아있다.
이리 와.
야, 역시 의사 양반.
아이스크림 사줄게.
보통의 의사가 아니야.
만 손짓이 유혹의 손짓이.
일로 와. 할아버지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하얀 장갑.
야, 인체학을 이용해서 우리 유혹했어.
와, 하얀 장갑의 유혹이다.
여기네? 또? 또? 또 할 거야?
또?
또?
오케이. 오케이, 합격. <laughs> 이번엔 스모크가 혼자다. 가자.
자, 이거.
뭐라는 거죠? 난 자동 샷건인데.
아, 안 돼.
저도 작은, 에이.
에라이, 에라이, 덤벼라.
펌프식 사건이 최고라고요.
간다. 간다.
자동 샷건.
펌프다. 펌프다.
자동차.
지금부터 이제 벽은 없을 예정입니다. 수고하십시오.
그거 막으면 되지, 그러면.
가자. 거절한다.
응?
벽을 막기 전에.
비켜! 예!
안 돼! 으아.
오! 야, 이씨. 뭐야, 이게.
오야.
이것이 바로 벽돌 메타다, 이 말이야.
원래 한방이었어.
야, 드론 잡아라!
드론 이리 온.
드론, 어딨니, 드론아?
내 이놈, 이놈 나라.
어딜 도망가려고 이 친구.
야,
에?
드론. 좋았다. 졸만. 아니, 그냥 버티컬 플레이 할까, 여기서?
아니 이게 뭐야?
여기서 버티컬 할래, 그냥? 아, 그건 개 많아. <laughs> 그건 개 많아.
아,
에라이.
뭔가 밑에 많이 다리는데?
슬래치 하나 있고.
조피아 사운드. 내려가야겠다. 매버릭. 머버릭.
머머리.
머리다 머리.
왔어.
What's up?
설마 여기 위로 낙하하겠어? 엘라씨 봐봐.
에이. 에이.
에이.
에이.
<laughs> 그럼 내 공포게임, 유사 공포게임.
에이.
<laughs> 슬래치가 거기 낙하해서 망치지 않으면 모를까.
어휴,
들어온다.
지리갯발. 그럼 지리갯발.
온다.
하나 컷.
전투 가자.
야.
전투를 시작한다.
아, 안 돼!
어디야?
슬래지다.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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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블랙. 그 오른쪽에 있었거든.
오! 매버릭!
<laughs>
엘라 조심해. 매버릭 똥똥 쏜다. 조심해.
야, 방금 쓴 거 맞습니까?
네.
오!
에이.
라스트 매버릭.
이야, 방금 쏜 거 봤습니까?
이야, 방금 쓴 거 맞습니까?
내 교체.
리전씨 그쪽 조심해.
아, 아니.
저기네. 잡아라! 점 잡아라! 찾다. 반동식.
닥터야, 거기 막혀있어.
반동식.
돌아가서 대갈 좀 싸버리시오.
과연, 아, 돌아오면 얘기해줄게.
오른쪽으로 온다. 잠깐
아, 근데 저기 디퓨저 있었는데 디퓨저 먹었겠네. 아.
리전씨, 그거 해볼래? 시체놀이?
어?
<laughs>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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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no no.
시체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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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아, 권총 들고, 권총 들고. 좁혀, 아, 못하겠다. 시체가 좀 애매하겠다.
에라 모르겠어.
어그로 끌었겠다. 앞에, 앞에, 앞에! 아!
잠깐만.
도망치세요, 도망치세요, 도망치세요.
분수! 분수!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못 이겨.
몬스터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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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후! 응?
여기 옆에 붙인다! 아!
어?
이 양반 지금 작업하고 있어요.
아!
아, 몬스터볼 던지지.
도망치지.
아유.
별로 우리 오른쪽.
바로 몬스터볼, 몬스터볼! 몬스터볼!
고독.
고독, 고독, 고독.
고독.
아깝다.
탄도학 뭐?
오!
예.
아.
맙소사.
탄도학 예술이었음?
도망가지. 그거한테 왜 싸우려 그래요? 아이고.
아이.
아니, 안 들어온 줄 알았다고.
네.
아이, 고독이 오히려 독이.
머리님 그때 안 뛰는 게 나아요. 그냥 조준하면서 가는 게 나아.
인정.
왜 뛰어?
샷건이니까 그냥 한 방에 죽어버리니까.
아니, 사물함 뒤에서 저는 분명히 입구에 있겠지? 그럼 내가 사물함 뒤에서 거리를 좁힌 게 낫겠지 해가지고 사물함 뒤로 딱 가려고 했는데 <gasps> 들어오네?
<laughs>
근데 요즘 그런 거 많이 쓰는 게 그 쏘면서 그거 혼란의 틈에 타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빙고.
그래서 뭐다? 걸어라.
막 영화 보면 그렇잖아요. 막 그거 쏘는데 애가 안 보고 있으면 막 뒤로 가는 거. 앞으로.
난사할 때?
인정. 그거.
오케이. 자, 그러면 이제는 그런 상황 없기 바라며 불비를 들자.
아이 모름. 아 모름. 달릴 거임. 아 모름. 런닝머신.
달릴 때마다 총 한 대 쏘면 되지 않을까? <laughs>
C4! C4 주시오.
응? 여기 C4란 없어.
어.
슬래지한테 술탄이나 부탁해.
아유.
자, 어딜까요?
2층.
그 공동침실 맞지?
카베이라.
육각형막, 육각형막, 육각형막.
카베이라.
맞네, 맞네.
카베이라.
카베이라.
으.
킹가페이라,
끄베이라, 끄베이라, 끄베이라.
라스트 룩.
역겨운 녀석.
역겨운 종자 같은 놈.
어이.
여기 숨다 안 느끼지, 괜찮아.
어이.
오이! 이게 뭐야, 쟤.
들켰네?
저 뭐야, 저.
라스트 하나 놀까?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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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어? 뚱땡이 세트네, 슈말?
룩이야, 룩.
루.
포켓 조심. 나온다.
오이!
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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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나온다니까! <laughs>
아, 뭐야.
저 2층에서 나왔네.
스폰 킬.
스포 계속 모른다고요,
어유!
또 나오네?
혹시.
따인다, 신명나게 따인다, 따요.
유하하.
뉴비라니까요.
오야.
여기로 가면 안 되겠네.
오야.
따인다, 따요.
내 앞에 두 명.
두 명이요?
아, 혼자 가기 뭐한데, 너무.
나 돌아가세요, 돌아가세요.
좀 그시기한다.
마트라.
아, 그냥 가시.
또 난다, 또 난다, 또 난다.
또 나온다, 또 나온다.
맞들렸다, 자식들.
2층에 다 끼었어.
1층에 두 명.
저 새끼 봐라. 저 새끼 봐라. 저 새끼 대놓고 있네.
뭐지?
저 같이 어디 분신이지, 오늘.
알리바이 보시는 것 같은데, 또.
맞네. 맞네, 맞네, 맞네. 저 가면 안 되겠다.
아닌데?
아니다, 진짜다. 혼모노다.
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쪽으로 들어가기엔 좀 그시기하고. 또 룩소네.
뭐하니?
나이스.
오케이. 더. 뭐야.
Let's do this. 리로이!
어디 계십니까?
뭐하니?
뭐하니?
잠깐만, 드론 좀. 아, 워, 갑니다.
오케이.
오.
카베이라.
뭐하니?
여기, 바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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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잡을 수 있었는데.
달리시오.
뭘 달려요. 달리다가 죽는다고요.
달리다 이 새끼 신문 당할 것 같은데? 뭐야, 세 마리다 왜 여기 있어? 이쪽, 심시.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한 명. 라스트 한 명 어디 숨어 있을까? 오케이.
딱.
야, 화장실 한 명이다.
딱 다운.
화장실! 조져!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그럼 플랜트 하자. 연막 가루.
Planting. 어이씨, 내 뒤에, 내 뒤에.
어디 하자. 그럼 이쪽이다.
돌아가.
복도에 복도했나 보다. 아니야, 돌아간 가지, 돌아간 가지 뒤에 있음.
일단 설치해요, 설치해요. 그런 동안 머리님이 봐주면 돼.
오케이, 플랜트 하나.
머리님 가서 어머해줘요.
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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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머리가 쏜 거지 방금.
난 여기 쏜다. 난 여기 볼게, 난 여기 볼게, 난 여기 볼게.
문 봐요, 문. 그쪽 보고 있어. 오, 왔다, 왔다, 왔다. 나이스! 돌진, 돌진, 돌진! 돌진! 하. 나이스!
뭐 하는 거냐?
안 맞은 줄 알았는데? 거리 살짝 모자라서.
못 잡았을 간포사 될 뻔. <laughs> 어디 쏘니?
이거 그거 사정거리 꽤 길어요.
어? 아 맞다. 그거 블리츠 그거.